인연의 촛불을 밝히지 않겠습니다. 네.
와.
네.
이 짧은 한마디 왜 이렇게 가슴 아프게 들릴까요? 사실 박광재는 끝까지 한 사람만 바라봤습니다. 강세정. 그녀와 손을 맞잡았던 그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대요. 나 심장 안 좋은가? 그 손 놓고 싶지 않았어요. 썸도 타보고 손도 잡아봤지만 이건 전혀 다른 감정. 40살 넘어서 다시 느낀 진짜 설렘. 그 순간 박광재는 자신이 아직 순수함을 가진 사람이란 걸 처음으로 깨달았다고 합니다. 하지만 박광재는 결정적인 한 발을 끝내 내딛지 못했어요. 좋다고 말해도 그 사람이 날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? 사랑 앞에서 가장 큰 적은 소심함이었죠. 그걸 눈치챈 박은혜가 단호하게 말합니다. 용감해야지. 너가 설렘 느꼈다며? 그럼 도전하고 아니면 그걸로 행복한 거야. 박광재 울컥하며 마음을 다지는 듯 했는데요. 하지만 현실은 세정의 선택은 이기찬이었습니다. 편안함에서 오는 자연스러움, 그게 정말 좋았어요. 그 말을 들은 박광재는 스스로를 탓합니다. 제가 혼자 기분 좋아서 똑같은 마음일 거라 착각했어요. 혼자 좋아했고 혼자 기대했고 혼자 설렜던 사랑. 그 모든 게 혼자만의 착각이었다는 깨달음. 진짜 이 장면 보고 너무 울컥해 눈물이. 박광재 사람이 너무 좋아서 진짜 더 슬펐는데요. 그래도 박광재는 끝까지 멋있게 정리합니다. 편지를 썼지만 전달은 하지 않겠습니다. 저 혼자만 잘 간직하겠습니다. 손편지를 수십 년 만에 썼다면서요. 요즘 누가 그래요? 진짜 로맨스 장인 아닌가요? 박광재는 마지막으로 말합니다. 그냥 받아들였어요. 이건 내가 빠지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. 근데 말이죠. 그게 진짜 어른 사랑 아니에요? 사랑받지 못해도 그 마음을 미움으로 바꾸지 않는 것. 사랑을 선택받지 못했지만 진심은 누구보다 깊었던 사람 박광재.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.
인연의 촛불을 밝히지 않겠습니다. 네.
와.
울먹이며 하는 이 한마디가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는데요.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? 그 마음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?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소중한 인연의 시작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